안녕하세요. 생활에서 유용하고 실용적인 건강한 정보를 전달하는 보카 채널입니다. 갱년기 여성의 희소식입니다. 귀리 껍질 먹으면 갱년기 증상 개선된다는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귀리 껍질이 골다공증 완화와 여성 갱년기 증상 개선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농촌진흥청은 십육 일 귀리 껍질이 골다공증 완화와 여성 갱년기 증상 개선에 효과가 있음을 최초로 규명하고 특허를 출원했다고 밝혔다. 귀리는 베타글루칸, 아베나코사이드, 아베난스라마이드 등의 기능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고 농진청은 설명했다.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면서 갱년기 증상으로 고민하는 중장년층이 늘고 있다. 이 시기 여성의 약 육십 퍼센트는 골다공증 증세를 호소하고 있으며 복부 비만, 대사증후군, 심혈관 질환 위험에도 노출돼 있다. 귀리의 건강 기능성이 알려지면서 국내 귀리 생산과 소비도 늘고 있다. 하지만 귀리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귀리 껍질은 가공 후 대부분 사료로 이용되거나 버려지고 있다. 농진청 연구진은 유방암 세포 엠씨에프 칠에 국내 개발 품종인 사만우 귀리 껍질 추출물을 처리했을 때 세포 독성이 없었다는 점을 밝혀냈다. 또 에스트로겐 활성을 측정하는 지표인 에스트로겐 수용체 알파 어 마이너스는 감소했으며 에스트로겐 수용체 베타 어 마이너스가 증가함을 확인했다고 덧붙였다. 이는 귀리 껍질이 에스트로겐과 유사하게 에스트로겐 신호전달 관련 단백질 피 에이케이티, 피-어크 발현을 촉진하기 때문이라고 연구진은 분석했다. 참고로 에스트로겐 수용체 알파 어 마이너스가 지나치게 증가할 경우 유방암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연구진은 갱년기를 유도한 실험용 쥐의 귀리 껍질 추출물 사백을 칠 주간 투여했더니 체온이 감소했고 체중 증가가 삼십구 퍼센트, 난소 절제로 작아진 자궁 크기가 이백육십오 퍼센트 회복됐고 복부지방 생성이 삼십칠 퍼센트 억제됐으며 뼈를 생성하는 조골세포 분화가 삼십이 퍼센트 촉진됐다고 말했다. 농촌진흥청 작물기초기반과 최준열 과장은 이번 연구는 버려지던 귀리 껍질을 활용해 새로운 기능성 제품을 재탄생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다고 밝혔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면책조항. 이 정보는 질병치료가 아닌 일반적인 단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